생산 데이터를 일일이 기록하느라 손이 아플 때, 나도 모르는 재고, 늘지 않는 매출의 원인을 모를 때, 자재, 제품, 단가 관리가 막막할 때, 필요한 기능만 쏙쏙. 간편한 생산관리 솔루션 위노. 위노는 소규모 공장을 위한 생산관리 솔루션입니다. 조립이나 도금 등 단일 공정만을 운영하는 공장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재 관리부터 생산, 설비, 제품 관리까지. 생산 관리에서 꼭 필요한 기능만 쏙쏙. 부담스러운 도입 비용은 낮추고 사용자 편의성은 높였습니다. 왜 위노를 사용해야 할까요? 첫 번째, 기존 PC에 다운로드해 설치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공장에서 꼭 필요한 기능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입력한 데이터를 대시보드 형태로 다양한 데이터를 한눈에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몇 번의 클릭으로 시작하는 현장 디지털화. 위노. 지금 위노 홈페이지에서 무료 체험판을 다운로드해 사용해보세요.